역대 최장 기간 이어지고 있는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사태가 조만간 해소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미국 정부가 업무를 재개해도 항공편 운항과 저소득층 식비 지원 등이 곧바로 해소되기는 어려울 수도 있다는 전망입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신윤정 특파원.
네, 워싱턴입니다.
네, 셧다운이 오늘로 사십이 일째 굉장히 길고 길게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은 곧 끝날 것 같은 분위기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건강보험개혁법, 일명 오바마케어 보조금 지급을 연장할지를 둘러싼 여야 간 이견으로 임시예산안 처리가 불발되며 지난달 일 일 시작된 셧다운이 사십여일 만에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간 십 일 밤 미 상원 본회의에서 임시예산안 표결이 최종 가결됐기 때문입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반발했지만 중도 성향 일부 의원들이 오바마케어 보조금 연장에 대한 상원 표결 보장과 셧다운 뒤 해고된 공무원들의 복직을 약속받고 돌아섰습니다. 이제 하원의 최종 표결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만 남은 상태인데요. 오늘은 미국에서 재향 군인의 날로 공휴일이어서 표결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르면 내일 현지 시간 십이 일 낮 표결이 이루어질 전망입니다. 하원 민주당 지도부는 법안에 반대한다는 뜻을 분명히 밝히고 있지만 공화당이 과반을 차지하고 있는 만큼 통과가 예상됩니다. 하킴 제프리스 민주당 하원 원내대표의 발언 잠시 들어보시죠.
House Democrats will strongly oppose any legislation that does not decisively address the Republican health care crisis. But we have a responsibility to make sure that we extend the Affordable Care Act tax credits so that tens of millions of Americans don't experience dramatically increased health care costs.
트럼프 대통령 역시 합의안에 만족한다며 합의를 따르겠다고 밝힌 만큼 내일 하원에서 통과된다면 곧바로 서명에 나설 것으로 보입니다.
I wanted to make sure it's very important. The, the people get the money. We're talking about trillions and trillions of dollars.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도 잠시 들어보시죠.
So the people get the money. Yes, please. We're gonna be opening up our country. It's too bad it was closed, but we'll be opening up our country very quickly. Mister President. Well, I will be. I'll abide by the deal. The deal is very good.
네, 셧다운으로 항공편 차질이나 저소득층 식료품 지원 등에서 큰 불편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셧다운이 끝나면 언제쯤 정상화될 것으로 보십니까?
네, 오늘도 항공편 천이백 편 이상이 취소되거나 지연되면서 항공운항 차질은 이어지고 있는데요. 셧다운이 끝나도 정상화에는 시간이 걸릴 전망입니다. 전국 공항의 항공관제사와 조종사 등을 재배치하는 데에는 추가로 시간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또 숀 더피 미 교통부 장관은 오늘 인터뷰에서 연방항공청이 현재 관제 인력 부족 등을 이유로 전국 주요 공항에서 시행하고 있는 항공편 감축 조치가 바로 끝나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숀 더피 장관의 발언 잠시 들어보시죠.
We're gonna start to alleviate the restrictions that we're at six percent now. We'll alleviate that only when the data says we should.
미국 내에서는 또 저소득층 사천이백만 명을 대상으로 한 식비 지원 프로그램 스냅 운영 차질도 큰 불편을 초래하고 있는데요. 미국인 여덟 명 가운데 한 명이 식료품 구매를 위해 이용하는 이 프로그램에 대한 정부 지원이 끊기면서 월급을 못 받으며 일하는 공무원 등은 생계를 걱정해야 할 처지에 놓였습니다.
Rather than myself having like a full plate of food along with my kids, I'm making sure that they have a full plate of food and their bellies are full, and I may have either less or I may not eat.
식품 지원 프로그램을 놓고 트럼프 행정부와 일부 민주당 주지사들은 법정 다툼까지 벌이고 있는데요. 미 대법원은 오늘 셧다운이 완전히 끝날 때까지 식품 지원 프로그램 운영 중단을 계속해달라는 트럼프 행정부의 요청에 대해 결론을 내릴 예정입니다. 이에 따라 식료품 지원 전액 지급이 언제 재개될지는 미 대법원과 의회의 결정 뒤 확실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YTN 신윤정입니다.